Free dos 컴퓨터에 사용할 부팅 디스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글에서 마이크로소프트사 윈도우 십 다운로드 방으로 찾아 들어갑니다. 윈도우 텐을 클릭하면 되죠. 윈도우 십 디스크 이미지 다운 클릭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 다운로드 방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다운로드 클릭합니다. 하단에 다운로드가 되고 있습니다만 여기를 클릭해도 되죠. 그런데 상단에 점 세 개에 클릭해서 보면 다운로드 방이 있습니다. 다운로드 방에서 폴더 열기를 들어가서 보면 방금 받은 파일이 내 다운로드 방에 다운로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작업의 편리성을 위해서 바, 바탕화면으로 끄집어내겠습니다. 복사해서 바탕화면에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받아진 파일은 Media Creation Tool이라고 윈도우 파일을 다운받는 음, 파일이죠. 실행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는 파일이 다운받아진 것입니다. 클릭해서 보면 항목을 준비하는 중이라고 클릭 상태가 나오는데요. 작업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용 조건에서 동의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계속 진행 중인데요. 다른 피씨용 설치, 예, 클릭하겠습니다. 언어 기본 상태로 한국어 클릭하겠습니다. 여기 선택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유에스비로 바로 클릭하면 기본은 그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부팅 파일이 유에스비에 직접 심어지기 때문에 편리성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ISO 방식으로 클릭하고 ISO, 윈도우 아이에스오를 바탕화면에 지정해서 바탕화면에 지정해서 받겠습니다. 윈도우 ISO 파일을, 파일을 받겠습니다. 예, USB 아까 상단에 유에스비로 어, 자동 음, 기본 설정되어 있는 거는 유에스비에 직접 부팅 파일이 구워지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게 자체가 부팅 디스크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저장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다운로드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오류 확률이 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ISO 방식은 한 번 더 굽는 파일을 실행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직접 굽기 때문에 더 확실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유에스비로 지정된 대로 진행하다가 안되면 ISO 방식으로 진행하시길 권고드립니다. 작업이 계속 진행 중인데요. 윈도우 텐 ISO 방식 파일을, ISO 파일을 바탕화면에 다운받아서 Rufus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굽는다고 하죠. 부팅 파일을 디스크에 굽는다. 미디어를 만드는 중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계속 진행 중인데요. 디브이 ISO 파일을 꼽으라고 되는데 저는 유에스비에 꼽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서 USB, 삽입된 유에스비에 부팅 파일을 만드는 작업, 굽는다고 하죠. 예, 저 상단에 보면 윈도우 텐 ISO 파일이 받아졌는데 이제 ISO 파일을 부팅 파일로 만들기 위해서 Rufus라는 프로그램을 받아야 합니다. 저 윈도우 ISO 파일이 받아졌죠. 저 ISO 파일을 부팅 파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Rufus 파일을 받기 위해서 구글에서 다시 Rufus 칩니다. Rufus Rufus 프로그램은 상당히 오랫동안 사용되어져 왔는 파일 굽기용 프로그램인데요. 엔터 치겠습니다. 엔터 치면 상단에 Rufus 프로그램 나오죠. Rufus 프로그램 사용 방법이 나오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사용 방법은 다운로드, 지금 현재 버전이 삼 점 구 버전인데요. 클릭하면 역시 하단에 다운로드가 실행되고 있습니다. 하단에 역시 이것도 상단으로 가서 점, 점 세 개를 클릭해서 보면 다운로드 방으로 들어가서 보면 Rufus 프로그램이 다운로드 되어 있을 겁니다. 그 방으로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Rufus 프로그램 폴더 여기로 가서 보면 내 피씨 다운로드 방에 Rufus 삼 점 구가 다운로드 되어 있죠. 이것도 역시 바탕화면으로 작업의 편리성을 위해서 끄집어내겠습니다. 복사해서 바탕화면에 끄집어내겠습니다. 그 위에 Media Creation Tool 나와있죠. Rufus 프로그램 나와있죠. 저 윈도우 ISO 프로그램 나와있죠. 세 개 파일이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자, Rufus 프로그램 실행하겠습니다. 실행해서 보면 상단은 USB 볼륨 레벨이 나오고 저절로 뜨죠. 그, 그 두 번째 칸에서 두 번째 칸에서 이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칸에서 선택을 누릅니다. 선택. 선택을 눌러서 방금 받은 ISO 파일, 바탕화면에 받은 윈도우 ISO 파일을 지정하고 클릭합니다. 예, 윈도우 ISO 파일을 지정해서 클릭해서 집어넣고 집어넣고 윈도우 ISO 파일을 집어넣었죠. 그 다음에 지티피 방식이 아니라 MBR 방식으로, MBR 방식으로 하면 바이오스 또는 UEFI 방식이 동시에 인식되는 거죠. 볼륨 레벨은 뭐 그대로 해도 됩니다. 엔에프에프에스 방식 그대로 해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기본값 그대로 두고 시작 누릅니다. 다 됐습니다. 포맷을 하면서 진행하기 때문에 디스크가 데이터가 삭제된다고 하죠. 확인하겠습니다. 유에스비는 뭐 팔 기가 이상 되라고 하는데요. 요새 팔 기가가 시중에 잘 없죠. 사실은 십육 기가 정도가 지금 최소 용량으로 나오는데요. 오천 원 정도 하, 할 겁니다. 다이소에서 좀 싸게 팔더라고요. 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윈도우 십 ISO 파일을 Rufus를 이용해서 유에스비에 부팅 파일을 꼽는다고 하죠. 그 과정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완료가 되었는데요.
완료된 파일 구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USB 파일로 한번 가보, 가보겠습니다. USB 파일을 찾아가서 E 드라이브 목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금 구운 파일 부팅 디스켓 파일이 잘 구워졌습니다. 여덟 개 파일이 구워져 있고 정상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Setup을 눌러 보겠습니다. Setup을 누르면 윈도우 텐이 설치가 되겠죠? 저는 윈도우 텐을 깔지는 않지만 실험삼아 눌러 보겠습니다. 윈도우 텐이 깔리고 있다고, 진행되고 있다고 나옵니다. 다음을 누르면 계속 깔리겠죠? 깔지도 않을 거니까 정상적인 걸 확인하고 나오겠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나오겠습니다. Media Creation Tool 하고 윈도우 ISO, Rufus 파일 세 개, ISO 파일, 미디어 파일, Rufus 파일 세 개를 다운받아 가지고 ISO 파일을 Rufus를 이용해서 부팅 디스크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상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었고 정상적인 부팅 디스크를 만들었습니다. 자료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